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에서는 짧게 질문하고 짧게 대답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. 먼저 상대방에게 배가 고픈지 물어볼 때는 Are you hungry? 라고 질문하시면 되는데 짧게 대답하실 때 배가 고프시면 Yes, I am 이라고 하시면 되고 배가 고프지 않으시면 No, I'm not 라고 하시면 되거든요. 그러면 제가 질문을 해볼 테니까 실제로 대화하듯이 배고프시면 Yes, I am 이라고 대답해 보시고 배가 고프지 않으시면 No, I'm not 라고 대답해 보세요. Are you hungry? 다음으로 상대방이 피곤한지에 대해서 물을 때는 Are you tired? 라고 하시면 되는데 이 질문에 대해서 피곤하시면 Yes, I am 이라고 하시면 되고 피곤하지 않으시면 No, I'm not 라고 대답하시면 되거든요. 그러면 이 질문도 제가 할 테니까 질문에 대해서 Yes, I am 또는 No, I'm not로 실제 대화를 하듯이 대답을 해주세요. Are you tired? 다음으로 상대방이 행복한지에 대해서 물을 때는 Are you happy? 라고 질문하시면 되는데 행복하시면 Yes, I am. 행복하지 않으시면 No, I'm not 라고 하시면 되거든요. 이 질문에 대해서도 한번 대답을 해주세요. Are you happy? 다음으로 상대방이 기분이 상했는지에 대해서 물어볼 때 Are you upset? 이라고 하시면 되거든요. 이 질문에 답할 때도 기분이 상했으면 Yes, I am. 기분이 상하지 않았으면 No, I'm not 라고 하시면 되거든요. 이 질문에 대해서도 실제 대화를 하는 것처럼 대답을 해주세요. Are you upset? 다음으로 상대방이 바쁜지에 대해서 물어볼 때는 Are you busy? 라고 질문하시면 되거든요. 이 질문에 대해서 대답을 하실 때도 바쁘시면 Yes, I am. 바쁘지 않으시면 No, I'm not 라고 하시면 되거든요. 이 질문도 해볼 테니까 실제 대화를 하는 것처럼 질문에 대답을 해주세요. Are you busy? 이렇게 해서 Are you? 로 질문했을 때 Yes, I am 또는 No, I'm not 로 대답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거든요. 앞으로도 간단하게 질문하고 간단하게 대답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